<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박멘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잡소리를 말하다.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잡소리를 말하다. 그 다음에 그래서 주제가 무엇이냐면은, 그래서 오늘의 주제 친구 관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게 친구 친구 관계가 잘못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의 인생이 꼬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제 기분도 잡힐 수가 있는 거고, 그런 거기 때문에 이게 친구 관계를 제대로 이제 똑바르게 이제 이, 이제 그게 이행이 돼야 돼요. 그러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이 친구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겠다 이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친구를 사, 이제 친구 관계에 있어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게 한 세 가지가 있어요. 자, 그 세 가지를 제가 오늘 설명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설명을 드리자면, 자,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돈 거래 또는 물건 거래, 이런 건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이게 예시를 들자면은 이제 내가 예를 들어서 한번 내한테 돈을, 예를 들어서 뭐 친구가 나한테 뭐, 야, 나 저 한 만 원만 빌려주면 안 되냐 해가지고 빌려줬어. 근데 어 물론 잘 갚으면은 이제 문제가 없는데, 근데 잘 갚는다 해도 되도록이면은 내 친구 사이에 있어서 이제 돈 빌리고 약간 이런 돈 거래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왜냐면 그렇게 한번 이제 빌려주잖아요. 그러면 계속 이제 그 친구는 이제 자기한테 이제 그 돈을 빌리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내, 내 친구가 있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박멘탈이고 친구 이름이 기철이요. 자, 기철이가 나에게 만 원을 빌려갔다? 그럼 다음에 또 이제 이 새끼가 예를 들어서 돈을 빌려야 될 상황일 때 빌려야 되면 제일 먼저 누구한테 전화하겠어? 나한테 전화를 하겠지. 약간 이런, 근데 이게 약간 악순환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약간 얘가 좀 악용을 할 수가 있어. 약간 안 좋게. 약간 나를 이제 약간 좀 그 돈 빌려주는 약간 무슨 사채업자 마냥 그냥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약간 행동을 할 수가 있, 있기 때문에 돈 거래는 절대로 하면 안 돼. 어, 돈 거래 절대로 하면 안 되고, 뭐 돈 빌려주는 것도 하지 마. 어? 너가 아무리 가쁘고 해도 친구한테 돈 빌려주면 안 돼.
너한테 지금 백억이 있다 해도 친구가 야 나 천만 원만 돼, 천만 원 주면 안 돼. 존망해 인생. 인생이 처망하기 때문에 절대로 친구한테 돈 빌려주지 마세요. 예. 자, 그리고 두 번째, 지킬 건 지키자. 이게 뭐냐? 이러면 솔직히 이게 지킬 건 지키자가 뭘 말하는 거냐면 이제 약간 예를 들어서 약간 약간 우리가 말하는 것 중에 야 선 넘지 말아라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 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왜냐면은 그 친구가 선을 넘게 되면 나 입장에선 이제 아무리 그 전까지 존나 막 어깨동무하고 막 그 막 어? 막 이렇게 포옹하고 그랬던 친구여도 선을 한 번 넘잖아? 그럼 이제 친구로 안 보이고 멘수로 보이기 때문에 지킬 건 지켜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 별명이 내 별명이 이제 모쏠이야. 근데 우리 기철이가 계속 나에게 야 박멘탈 모쏠 새끼라고 놀려. 그럼 나는 모쏠인 게 싫은데 걔가 놀리는 거니까 기분이 짜증나잖아요. 걔 족같잖아요. 예? 그러면은 하지 마 했는데 계속 하잖아? 기철이가 계속했어. 그럼 그게 이제 선을 넘는 거예요. 내가 분명히 야 나는 너가 못세, 못소리라고 놀리는 게 싫으니까 하지 말아라. 근데 이 새끼가 만약에 계속했어. 그러면은 기분이 짜증나 안 짜증나? 짜증나겠지. 그게 이제 애초에 그게 이제 지킬 거를 안 지키는 거야. 왜냐면 내가 하지 말아달라 그랬잖아. 근데 얘는 그걸 지키지 않았잖아. 어, 맞잖아. 내가 이제 부탁을 했잖아. 못소리라고 놀리지 말라 그랬는데 우리 기철이가 계속 야 이 못솔 새끼, 야 이 못솔 새끼 놀렸잖아. 그러면 안 지키는 거야. 그러니까 지킬 건 지켜야 돼요. 친구가 예를 들어서 뭐 나는 뭐 너한테 돈 같은 거 빌려줄 수가 없고 약간 그런 사이까지는 못 될 것 같다. 그러면 알겠다. 뭐 너한테 돈 안 빌리겠다 해가지고 이제 안 하, 그, 이제 그런 걸 안 하면 돼. 근데 꼭 알겠다 하, 했더라 하도 해도 이게 말을 약간 한 번에 안 들어먹어. 왜냐면 이게 알겠어 해도 이게 한 나중에 가잖아. 그럼 또 이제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분명히 내가 이제 고지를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꼭 그거를 이제 약간 어기려는 이제 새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킬 건 지키셔야 되고 하지 말라는 건 안 해야 돼요. 그리고 하지 말라는 걸 계속 하면은 그 친구는 이제 친구가 아니고 개 씨발 새끼예요. 그렇기 때문에 갖다 버리세요. 씨발 새끼 때문에 버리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세 번째. 자, 속이지 말자. 이 속이지 말자가 뭐냐면, 자, 존나 이해하기 쉽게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이제 약속을 했어. 예를 들어, 자, 어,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첫 번째로 말했던 거 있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내가 어, 만 원을 내일까지 갚겠다. 근데 내일에 내일 안 갚고 이제 그러니까 안 갚았어. 그러면 이제 그거는 속인 거예요. 안 갚았잖아. 안 갚았잖아. 갚아야 돼. 그리고 약속, 약속이 대표적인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몇 시에 어디서 만나기로 했는데 제꼈어. 약간, 약간 이런 것도 이제 포함이 되거든요. 왜냐면 어쨌든 그 친구 입장에서는 속은 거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기철이랑 올림픽 공원에서 세 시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세 시에 갔는데 이 새끼가 없어서 기다렸는데 안, 안 와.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 새끼가 나랑 약속을 해놓고 딴 새끼랑 이제 피씨방을 갔어. 그러면 그게 이제 속인 거잖아. 어? 나를 속였잖아. 이제 그러, 이거는 이제 한 번을 속였던 두 번을 속였던 간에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되도록이면 일단 한 번 이렇게 속였으면 되도록이면은 이제 그런 새끼들은 계속 그렇게 할 새끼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손절을 치는 게 좋은데, 일단은 여러분들 한 세 번까지는 봐줘요. 왜냐면 이게 약간 좀 정상 참작을 해주잔 말이야. 우리는, 왜냐면 우리가 이제 그것도 있잖아. 음주운전도 처음에 하는 거는 세게 처벌 안 하잖아. 그러니까 한 번 해갖고는 뭐 면허 정지 때리는 것도 아니고 뭐 벌금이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 그냥 뭐 경찰 아저씨가 그냥 뭐 훈계하고 보내잖아. 근데 봐봐, 내가 음주운전 걸렸는데 한 번째가 아니고 한 지금 한 다섯 번째야. 그러면은 상습범이니까 안 봐줄 거 아니야. 어차피 이런 새끼는 또 할 새끼니까. 그러니까 세 번, 한 세 번에서 네 번을 넘기면 한 네다섯 번 정도 되면은 그때는 진짜 여러분들 그 친구는 이제 친구가 아니고 개 씨발 호로 새끼기 때문에 바로 이제 손절을 쳐야 되고, 그런 새끼는 이제 친구를 하면 안 돼요. 예. 그런 새끼는 애미가 갖다 뒤진 새끼기 때문에 예, 바로 이제 손절을 치셔야 됩니다. 진짜 가정교육을 족같이 배운 새끼기 때문에 바로 이제 헤어져야 돼요. 손절을 해야 돼. 인연을 끊어버려. 그러니까 그 친구 뭐 존나 불쌍해 보이는데 아, 너 그거는 이제 본인 알바가 아니기 때문에 그 새끼 알바잖아. 네 알바야? 아니잖아. 그러니까 손절을 쳐야 돼. 그래서 친구 관계에 있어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거 첫 번째 돈 거래. 자, 돈 빌려주는 것도 포함이야. 그 다음에 지킬 건 지키자. 이제 약간 선 넘지 말아라. 약간 이런 거예요. 뭐 친구가 하지 말라 그랬는데 계속 했어. 그럼 그것도 이제 지킬 거 안 지키는 거니까. 그리고 지킬 건 지키셔야 되고, 그 다음에 속이지 말자. 약속 지켜야지. 그리고 속이는 게 뭐냐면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예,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그거는 친구라고 볼 수가 없고 어, 사기꾼 새끼고 그냥 애미가 갖다 후려 뒤져버린 새끼기 때문에 그런 새끼들이랑은 이제 친구로 하면 안 돼요. 바로 이제 손절을 까야 돼요. 바로 이제 꺼져라 그러고 이제 차단을 박으시고 연락도 하지 마세요. 그런 새끼들이랑 지내지 마. 어, 다른 새끼랑 만나세요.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오늘은 제가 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친구 관계라는 주제로 제가 오늘 잡소리를 말하다 네, 진행을 해봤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 강의를 들으시고 예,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저 강의를 진행 맡은 이제 박멘탈이라고 하고요. 네, 감사드립니다. 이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예.